갈게요. 로비타 켜주시고 이상한 거에 죽지 마세요. 원딜들 미리 좀 앞으로 와요. 그 도비 때. 아, 사전 작업이 있어요. 오케이. 그리고 교집합 안석에 항상 조심하시고.
사, 삼, 이, 일.
고인 마해임딸.
창 위치 봐요. 창 한번 더 올 거야. 이번엔 제 집 주시고. 아, 레프트 뜬 사람 누구야? 임, 흑마님 제가 위코로 바꾸라고 했잖아요. 이번에 못 잡으면 위코로 바꾸세요. 자, 이제 흡자하러 갈 준비하고. 양꾼 양꾼 암사 신기 탱 두 명. 탱 두 명은 좀 밟다가 가는 거고 나머지는 끝까지 밟아요. 로드님 이 타이밍 아닌데 왜 들어와 있어? 나오고. 자, 세 번째 창 올 거예요. 원딜도 좀 가까이 와 있어요. 음. 창 맞고 치감 대처 준비. 창 서요. 자, 바로 치감 상계할 준비하고 바로 전부해줘요. 치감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 고인입성 켜줘 지금.
So.
좀 빠른데. 힐러님들 이때 힐 너무 빨리 하면 안 돼. 구슬 잘 피해요 일단. 전부 보고 일어나. 보고. 끝까지 봐요. 구슬 끝까지 봐. 자, 다음 창이에요. 창 맞을 준비해. 자, 방금처럼 구슬 맞은 사람 알아서 자기 생존기 누르는 거야. 창 준비해요. 창 준비. 창, 창, 창. 창 맞기 전에 자기가 풀피 안 되면 알아서 켜는 거예요. 알아서.
고인 임딸.
자, 치감 상계 준비하고.
치해토 승천 임딸.
나가 나가. 나머지 들어와요. 나머지 들어와. 자, 지금 생성 먹고 승천이랑 치에토 털어요. 복술님. 구슬 피해. 구슬 피해. 탱 앞으로 가지 마요. 자, 오창 할 거예요. 구슬 피하고 안으로 들어와. 원딜 들어와야 돼. 마주 주시고.
교집합 안 되게 잘 봐요. 빨리빨리 움직여. 빨리빨리. 자, 아수들 누워있고. 자, 창 한번 더 올 거예요. 창 한번 더 올 거야. 피하고. 자, 그 다음 흡수주 법사, 법사, 흑마, 용, 복술, 수사인데 지금 법사 한 명 없으니까 나머지 다 가야 돼. 창, 창 봐요. 창. 왼쪽 좀 더 징표까지 가요. 방금 두 명. 이렇게 서면 중간에 낀 사람이 억울하게 죽어야 돼. 톱날 피하고. 가운데 좀 빨리 풀어줘. 흡수하러 갈 준비. 양꾼 양, 아, 법사, 법사, 흑마, 용, 복술, 수사. 사람 한 명 적어요. 끝까지 밟을 거야. 대마지 깔려야죠. 대마지. 아니, 아닌가? 맞잖아. 대마지 좀 늦었어요. 자, 다음 칠 창이거든요. 다시 들어올 준비. 자, 이제부터 찍는 게 좀 아프거든요. 이번에 다 맞춰서 써야 돼. 칠 창부터 봐요. 칠 창 봐요. 지동. 빨리 깨줘야 돼. 자, 지금 고인 흡산 올려요. 일 조 들어가, 일 조. 일, 이 파 들어가, 일, 이 파. 늦게 말했네. 자, 점프할 때 미풍이랑 대방벽. 법사들 미풍이랑 대방벽 다 써줘. 한 번 더 와요. 아파 이번 거. 무적 잘 썼고. 자, 이번에 팔 창 다 들어와요. 교집합 안 되게 조심. 나갈 준비.
Soak. 정보인딸.
자, 삼, 사 들어와요. 삼, 사.
Soak.
삼, 사 들어와요. 자, 갠생기 쓰는 거야 이번에 점프할 때. 제 집 줘요. 제 집. 점프하고 나서 재활. 음, 좋고. 탱 머리 조심하고. 창 한 번 더 올 거예요. 교집합 조심하고. 빠르게 이동. 물약 왔으니까 먹고. 왼쪽 좀 빨리 풀어줘야 돼. 톱날 피하고. 창 한 번 더 올 거예요. 전부 뿌띠 곱창 해줘요 바로. 창 봐요. 마무리합시다. 수 안 해도 될 것 같아. 창을 저렇게 빨리 안.
틱창이 창이 두 틱밖에 안 맞았는데 그 다음에 힐이 조금 늦었고 마부를 다 하셨나? 마부 다음에 이렇게 잘 안 죽는데.
꿈이 화염에 둘러싸여 있다니요. 어떻게?
야한 소설은
화염의 드루이드가 사원의 중심을 불의 땅으로 옮겨버렸다.
급소파열 맞은 상태에서 창을 맞았네.
이 사원의 신성한 전당에 생명의 씨앗이 있다.
저, 저럼 저때 얼방 무조건 빼야, 빼야 돼요.
그 힘을 이용하면 비락의 검기를 멈출 수.
나머지는 창 늦게 풀려서 준 거.